경북일보가 주최하는 100 감사 편지 쓰기 1월 당선자 시상식이 지난 14일 경북일보 2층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포항시와 포항상공회의소, 포스코, 포스코 ICT가 후원하는 이번 공모에서 최우수상의 영예는 일상에 대한 감사를 일기 형식으로 담은 서민혁 해병대 상병에게 돌아갔습니다.
예, 지금 제가 뭐 잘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최우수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운동을 하기 전에는 좀 후임들한테 좀 많이 못해준 것 같아서 좀 미안했는데, 이 운동하고 나서는 하루하루 이렇게 저를 되돌아보면서 뭐 성찰을 좀 하게 되고, 그다음 뭐 선임한테 감사했던 일, 뭐 동기 후임한테 감사했던 일 이런 걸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서 뭐 자기 자신을 좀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일단 뭐 이래 잘 쓰지는 못했지만 이래 큰 상을 주셔가지고 일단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지금 감사 나눔 운동을 예전부터 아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회사 자체에서도 감사 바이러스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래 다만 이래 밖으로 나오지 않을 뿐이지 지금 회사에서도 이런 바이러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계기로 해가지고 그 바이러스가 밖으로 많이 나와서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퍼지도록 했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하도록 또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비록 대리로 상을 받았지만 뿌듯하게 생각하고 이 감사운동이 하루빨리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다른 사람들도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빨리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시에서 이 감사운동을 하기 때문에 교육도 받고 이렇게 했는데 <laughs> 우리 면장님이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셔가지고 그래서 쓰게 됐습니다. 쓰게 됐는데 감사운동은 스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그 회원들이나 우리 주변의 사람들하고 좀 이야기를 하면은 다 생소하게 생각하거든요. 시에서도 아직 홍보가 좀 민으로는 덜 된다고 좀 봅니다. 뭐 면에 출입하고 뭐 단체 장을 맡고 있으면 아는데 그 이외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면에 대해서는. 그에 대해서 홍보를 좀 많이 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해병대에서 감사나눔 운동을 담당하고 있는 문찬호 하사라고 합니다. 이제 해병대에도 이 감사나눔 불씨가 번지고 있는데 장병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생활하면서 앞으로 전역해서도 전국 곳곳에서 불씨를 퍼뜨려 나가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감사나눔 운동에 수상이 되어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 먼저 이 감사나눔 운동이 참 좋은 운동이라 생각합니다. 이 나눔 운동을 통해서 부모님과 친구들에 대한 감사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 이 감사운동이 포항 여기에서뿐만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도 많이 발전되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 경북일보 이재훈입니다.